기도를 자주 다니시나요, 선생님?
네. 기도 많이 다니죠. 근데 요새 추워서 너무 가기 싫어요.
꾸준히 이렇게 갈, 가게 되는 거죠?
음.
기도를. 선생님께서 그 무당 선생님들이 하는 기도와 우리 일반인들이 하는 기도, 이건 차이점이 분명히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들도 뭔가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하다 보면은 뭔가 이룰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.
네. 음. 있죠.
네.
음.
그러니까 일반인이 기도로 이룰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음. 음. 네. 일단은 일반인들이 기도하실 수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집에서 하든 교회 가서 하든 뭐 절에 가서 하든 혼자 집에서 하든. 근데 이 기도를 하면서 중요한 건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행위가 있어요. 다 이제 요새는 여러 선생님들이 영상마다 올려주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집에서 본인이 기도할 때 물 떠놓고 기도하거나 초 켜놓고 기도하거나 향을 켜놓고 기도하거나 이거 절대 안 됩니다.
음,
그래서 그거는 어, 큰일 나는 행위예요. 잡귀신이 우리, 우리 집에 그냥 문, 대문 열어놓고 온갖 잡귀신은 우리 집에 다 들어오세요 라는 행위예요. <laughs> 그래서 절대로 뭐 신기가 있든 신기가 없든 어?
음,
저, 집에서 물 떠놓고 기도만 안 하시면 돼요. 일반인이 기도로 이룰 수 있는 것들은 그 기도의 제목을, 기도의 제목이 중요해요. 어? 우리가 기도의 몫이 하나여야 돼요. 혼자서 기, 그러니까 꼭 무당이나 뭐 스님한테 기도 부탁 안 해도 본인들이 빌면 되는데 그 믿음이 간절해야 되고요. 첫째로는. 그리고 한 가지 소원만 갖고, 어, 비시는 게 좋아요. 한 가지 소원만 갖고. 왜 그러냐면 기도에 예를 들어서 주제가 여러 가지면 그만큼 분산되기 때문에 한 가지 소원을 간절하게 빌고 매달리면 그게 이제 통하거든요.
음, 음,
근데 여러 가지, 근데 우리, 우리가 이제 나, 나도 기도를, 하- 우리 여러 단골들 기도를 해주고 있지만 한 가지만 얘기하라 그래요, 나는. <laughs> 굿할 때도 한 가지만 얘기하라. <laughs> 뭐 재물, 건강 막 다 갖다 하면 어떻게 기도해?
음,
어? 그러니까 한 가지 제목을 갖고 기도를 하시는 걸 권하고 싶고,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터무니없는 제목 갖고 기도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뭐 예를 들어서 로또 복권 맞게 해달라, <laughs> 코인 올라가게 해달라, 주식 뻥튀기 시켜달라. <laughs> 그런 기도를 하지 마시고, <laughs> 그거는 어떤 사람들한텐 그것도 간절한 기도겠지만 신령님들이 봤을 때는 그거는 어, 들어줄 수 없는 기도예요. <laughs> 그냥 허무맹랑한 기도의 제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한 가지 소원을 빌고 터무니없는 기도를 하지 말고, 또 세 번째는 왜 우리가 엄마들이나 뭐 여러분들이 기도를 예를 들어서 절로 갔을 때 뭐 유명한 절들이 있잖아요. 막 사찰 유명하고 이런 데 가서 보면 어디는 뭐 여기는 아기가 없는 사람들의 아기를 잘 빌어서 생기는 곳, 뭐 여기는 아픈 사람을 고치는 곳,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또 여기는 뭐 합격을 잘 성사시켜주는 그런 유명한 기도터들이 전국에 있지만 그게 다 나와 맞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나는 그냥 집 앞에 가까운 조그만 사찰에 가서 기도를 드렸는데 거기서 덕을 보는 사람도 있고요. 유명한 데 가고 그 애기 생기기 위해서 진짜 맨날 무릎이 다달도록 가서 빌어도 애기 안 생기는 사람도 있고요. 기도터도 자기와 맞는 곳이 있고요. 무당집도 자기와 맞는 데가 있듯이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뭐 일반인들이 내가 여기가 잘 맞다 이걸 찾을 수는 없지만 마음이 편한 곳에 가서 기도를 하시면 돼요. 마음이 편한 곳에 가서 기도를 하시면 되는데 그 인간이 노력을 해야 되고요. 그냥 밥도 안 하고 다 일상생활은 다 제쳐두고 돈도 안 벌면서 가갖고 열심히 기도만 하갖고 돈 생기는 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인간의 노력이 일단은 첫 번째가 돼야 되고, 두 번째는 믿음이 간절해서 본인이 이걸 간절하게 내가 진짜 간절한 마음이 그 신령님한테 전달된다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셔야 돼요. 어? 뭐 오늘 하루 빌고 이틀 빌고 삼 일 빌었는데 안 됐어. 아유 거기 가서 되지도 않아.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, 꾸준히 본인이 한 가지 제목을 갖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 신이 응답하세요. 그게 뭐 부처님이 됐든 뭐가 됐든 어떤 종교를 통해서든. 근데 이제 제일 아까 중요한 건 물 떠놓고 기도하지 말아라. 어. 그리고 일반인이 기도로 이룰 수 있는 것들이 뭐 기도 제목이 예를 들어서 우리 아들의 대학 입시를 합격하게 해달라, 뭐 건강을 달라, 뭐 금전을 달라, 뭐 많잖아요. 응? 되도록이면 한 가지씩 빌, 한 개가 만약에 빌었어. 어? 그럼 그게 성사가 됐어. 그럼 이제 그 다음 소원을 또 한 개를 정해서 빌고, 그 다음 소원을 또 한 개를 정해서 빌고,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
근데 이제 우리 같은 무당을 통하면 무당들은 모시는 신령님들이 계시잖아요.
긍정적인.
그래서 이 모시는 신령님들과 또 그 기도를 하는 사람의 기운과 또 하늘의 기운, 땅의 기운, 자연의 기운, 뭐 어떤 산천의 기도를 가기도 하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그런 기운을 받아서 기도를 하는 거고, 일반인들도 집에서 기도하는 사람 많아요. 뭐 같은 시간에 그냥 마음속으로 비는 사람들, 뭐 이런 사람들 많아요. 그렇게 이룰 수 있어요.
네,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